전자발찌 부착 명령을 청구를 했습니다만은 이게 과연 적절하냐, 내가 요즘 기분 나쁜 일이 있어서 그렇게 때렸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냥 묻지마 폭행이 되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신의 장훈 변호사입니다. 의왕판 돌려차기 사건이라고 하죠. 경기도 의왕에 있는 한 아파트의 엘리베이터에 이제 여성분이 탑승을 하려고 했더니 범인이 따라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 여성을 무차별로 폭행을 하고 십이 층을 눌렀는데 이 남성이 십 층을 눌렀다가 십 층 이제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니까 그 여성분을 끌고 내려가서 성폭행을 시도를 하다가 소리 지르고 이렇게 해서 성폭행까지는 이루어지지 못하고 이제 그렇게 됐다라는 뭐 그런 사건. 아무런 동기 없이 응? 자신과 원한 관계가 없는 사람을 무차별적으로 폭행을 했다. 그리고 어, 성폭력을 어, 시도를 했다라는 이유 때문에 공분을 샀던 어, 그런 사건입니다. 어, 일 심에서 검사는 이제 거의 이십일 년 정도를 구형을 했고, 복역을 끝내고 나서도 성범죄 전자발찌를 이렇게 차고 다녀야 된다라고 전자발찌 부착 명령을 청구를 했습니다만은 어, 일 심에서는 팔 년을 선고를 했고 전자발찌는 어, 기각 이렇게 했죠. 근데 최근에 어, 항소심 판결이 양쪽 다 항소를 했어요. 검사도 너무 약하다, 당사자는 너무 세다라고 해서 항소를 했는데 어, 항소 기각 판결로 이제 지금 팔 년이 그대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이 판결에 대해서도 너무 약한 거 아니냐, 어? 어, 여론이 다수인 것 같더라고요. 이 사건에 대해서 한번 조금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해당 사건의 어, 적용 법조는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성폭법이라고 저희가 줄여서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어, 성폭법은 성범죄 중에서도 좀 가중처벌해야 되는 이제 범죄들에 대해서 어, 규정이 되어 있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가중처벌되는 이렇게 그 형량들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면, 이거는 저기 성폭법에서 굉장히 세게 처벌하게끔 규정이 되어 있어요. 강간을 하려 한 사람이 피해자에게 상해를 입혔지 않습니까? 이제 갈비뼈 골절 등의 이제 삼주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런 경우에는 강간 상해 범죄가 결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폭법에서는요, 이러한 경우에는 무기징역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도 어, 무기징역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어, 법원이 이제 팔 년을 선고한 거는 작량 감경을 한번 하신 거예요. 예, 십 년에서 감경을 해서 오 년 이상으로 법정형을 변경시킨 다음에 이제 팔 년을 선고를 하신 건데, 이게 과연 적절하냐, 너무 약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자, 한번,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판결문을 제가 보지 못했어요. 기사들을 쭉 보니까요, 그러니까 성범죄를 저지르려고 했다 라고만 되어 있지, 그럼 어떻게 했느냐 나와 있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발견한 기사상으로는 십 층에서 끌고 내려갔다라는 거던데, 어떻습니까? 본인 입으로 강간하려고 그렇게 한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강간하기 위해서 이렇게 때리면은 그 폭행이 실행에 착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강간 미수로 되고 상해가 발생을 하고 이렇게 결합이 돼서 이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사건 자체만 보면 여성이 쫓아가서 엘리베이터 안에서 때린 거예요. 어? 때려서 삼 주의 상해가 발생하게 한 겁니다. 자, 성범죄를 한번 빼놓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성범죄는 그 피고인의 입에서 나온 거거든요. 성범죄를 빼놓고 엘리베이터를 타서 무차별적으로 때려서 전치 삼 주의 상해가 발생하게 했다. 어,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어, 그렇게까지 이제 약하다라는 생각은 안 드실 것 같아요. 법원에서도 어, 팔 년의 선고를 한 거는 일반적인 그런 폭행 상해 사건을 생각을 하면은 상당히 세게 나온 거거든요. 근데 스스로 내가 강간을 저지르려고 했다. 그리고 이분은 그 과거에 뭐 성범죄 전력 이런 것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자, 변호사적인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이제 기사로 봤을 때는 성적인 행위가 뚜렷하게 이제 부각이 안 된 걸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성적인 행위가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는 이상 내가 강간하려고 그렇게 때렸습니다 라고 얘기를 안 했다라고 한다면, 그냥 내가 요즘 기분 나쁜 일이 있어서 그렇게 때렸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냥 묻지마 폭행이 되는 겁니다. 성범죄 다 빠져요. 무기 또는 십 년 이상의 어, 그 저기 법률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훨씬 더 약한, 응? 벌금형까지도 그런 법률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당사자가 내가 강간하려고 어, 그렇게 때렸습니다 라는 얘기를 안 했다라고 하면은 성폭법으로 처벌을 안 받을지도 모르는 그런 사건이에요. 좀 애매하다는 거죠. 그 피고인이 어, 나는 그냥 기분 나빠서 때렸어요 라고 한, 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드러난 성적인 그런 어, 행위가 이제 없다라고 하면 어, 이거는 성폭법으로 기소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그 부분에서는 충분히 무죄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사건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사건이 이제 어, 굉장히 악랄하고 질이 안 좋죠. 저도 화가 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현행 법 체계 그리고 드러난 결과 이런 거를 종합해서 생각하면 저의 어, 평가는 팔 년이면은 나을 만큼 나왔다. 성범죄 그 전자장치 부착이 계속 기각된 거, 어, 이 부분은 약간 좀 비판적인 그런 생각입니다. 과거에도 성범죄 전력이 있었다라고 하고, 이번 사건도 본인 입으로 내가 어, 성범죄 저지르려고 그렇게 돌아 한, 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은 재범 위험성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라고 봐야죠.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끝까지 이제 기각을 했다라는 거는 아, 이거는 좀 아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